지난주에 아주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죠. 미국의 이민 단속국이 우리나라의 미국 공장을 급습해서 여기서 일하던 사람들을 불법 체류자라고 잡아갔는데 그 숫자가 삼백 명이 넘었습니다. 이걸 제보했다고 나선 미국의 정치인, 공화당의 정치인이거든요. 이 사람이 지금 악플 폭탄을 받았고 그리고 문자로 협박까지 받고 있다고 하거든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에 있었던 일이 어떤 일이냐? 미국의 이민 단속국이 자신들 스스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우리나라 엘지 공장을 급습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일하던 근로자들을 체포하는 일이 일어났거든요. 이 사람들이 불법 체류자라면서 엘지 엔솔과 그리고 협력업체 임직원 삼백여 명을 구금한 겁니다. 근데 쇠고랑까지 동원했어요. 여기 바닥에 있는 게 쇠고랑인데 사람들을 전부 다 팔만 이렇게 수갑을 채운 게 아니라 다리까지 쇠고랑을 채워서 사람들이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이런 모습이 아예 동영상으로 공개됐거든요. 미국의 이민 단속국이 영상을 찍어서 이걸 아예 배포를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걸 과연 누가 신고했느냐? 미국의 노조가 신고했다는 말도 있고요. 그리고 전직 직원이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알고 봤더니 미국의 정치인이 자기 스스로 내가 신고한 사람이다. 그리고 이민 단속국 출동, 이거 내가 시킨 거다. 이렇게 자기 스스로 선언한 사람이 나왔습니다. 바로 토리 브래넘 미국 공화당 정치인인데 공화당 상원 경선에서 한번 탈락한 적이 있고요. 지금은 하원 의원으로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소셜미디어에 뭐라고 공개했느냐? 내가 여러 노조원들을 인터뷰했다. 그리고 전직 직원들도 다 만나서 녹취를 땄다. 그 인터뷰를 내가 미국의 이민 단속국에 신고를 했기 때문에 미국의 이민 단속국이 나한테 전화를 해서 단속하겠다고 얘기도 했고 실제로 이렇게 강력한 단속에 나선 것이다. 내가 이 단속의 가장 강력한 공헌자다. 이렇게 자랑을 했거든요. 그러면 미국 사람들이 전부 다 토리 브래넘을 다 너도나도 막 칭찬을 했느냐? 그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악플 폭탄이 터지고 그리고 문자 폭탄까지 터졌거든요. 왜 그러냐? 우리나라 중앙일보 기사에 보면 미 극우 정치인이 한국 공장을 내가 신고했다. 이렇게 기사 제목이 돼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브래넘이 극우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들거든요. 그냥 공화당의 의원으로 출마하고 싶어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열렬한 지지자입니다. 그리고 후속 기사가 바로 떴는데 한국 기업 떠나면 책임질 거냐? 공장을 신고한 미국 정치인의 문자 폭탄이 터졌다. 이런 기사가 후속으로 나왔습니다. 자, 과연 어떤 악플이 달리고 어떤 문자 폭탄이 왔느냐? 이런 내용들입니다. 토리 브래넘, 네가 얼마나 멍청하면 백인 우월주의 증오로 한국과 수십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망쳐놓느냐, 이렇게 비판한 글도 있고요. 현대자동차가 조지아주에서 철수하면 팔천오백 개의 일자리가 사라진다, 이렇게 비판한 글도 있는데, 사실 지금 엄청나게 공장을 증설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브레넘 때문에 증설 속도가 늦어지면 일자리가 팔천오백 개가 아니라 만 개 이상이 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팩트는 이거보다 더 셉니다. 그랬더니 브레넘이 어떻게 반응했냐, 이렇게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아예 총을 들고 이 모습을 게재했습니다. 그러면서 브레넘이 뭐라 그랬냐, 물러서지 않고 모든 비판자한테 소송을 걸어서 본때를 보여주겠다. 나를 비판하기만 해봐. 소송 매겨줄 거야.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겼냐? 그 근본 원인은 미국이 한국 공장을 적극적으로 유치 혹은 납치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 시작은 바이든 전 대통령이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아이알에이 법안을 통해서 전기차에 엄청난 보조금을 줄 텐데 그러려면 미국에서 생산해라, 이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이 전부 다 미국에 공장을 짓기 시작했죠. 그리고 칩스법, 이걸 통해서 반도체 기업들한테 보조금을 줄 테니 미국 땅에 공장을 지어라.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 기업들의 직접 대미 투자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백사십칠억 달러밖에 안 됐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이백팔십억 달러로 두 배 가까이 늘어났거든요. 자, 이렇게 많은 공장을 미국에 한꺼번에 짓기 시작했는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미국 법인에서 정상적으로 일을 하려면 에이치원비 비자라는 게 꼭 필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현대차 조지아 공장은 우리나라 기업이긴 하지만 미국 법인입니다. 미국 법인에서 고용돼서 일을 하려면 다른 비자 안 되고요. 에이치원비 비자, 이게 꼭 필요하거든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에이치원비 비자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해서 연간 팔만 오천 개만 줍니다. 그것도 추첨 방식이고 일 년에 한 번만 주거든요. 자, 만약에 현대차나 아니면 엘지 엔솔에서 자사의 직원을 에이치원비 비자로 보내고 싶다. 그러면 이 추첨에 참가하기 위해서 미리 일 년 전부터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추첨하는 날까지 기다려야 하고, 이 경쟁률이 막 삼 대 일, 사 대 일 이렇게 굉장히 경쟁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추첨해서 떨어진다. 그러면 계획했던 직원을 못 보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 기업들 입장에서는 아니 사실 공장 짓는데 일 년 기다렸다가 만약에 추첨해서 떨어진다. 그러면 직원을 꼭 필요한 그 시기에 보낼 수 없다는 뜻이 되거든요. 게다가 트럼프 이 기로 들어서면서 어떤 일이 생겼냐. 실제 허가 건수가 삼분의 이로 축소된 겁니다.
물론 팔만 오천 개라는 제한이 있긴 하지만 이게 뭐 이월 되는 것도 있고 막 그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한 십삼만 건 정도 허가가 나왔었는데 트럼프 때 들어서면서 갑자기 이 숫자가 엄청나게 줄어든 거예요. 그러면 에이치원비 비자로 미국에서 일을 한다는 게 무지무지 어려운 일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 이게 너무한 게 공장은 전부 다 미국에 지으라고 바이든이나 트럼프나 지금 겁박이나 아니면 온갖 유인책을 다 써놓고 비자는 반토막을 내놓으니 우리나라 기업들 입장에선 미치는 거죠. 당장 가서 공장을 완공해야 되는데 이거 미국 사람들은 일을 할 줄도 모르고, 그리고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나라 사람보다 엄청나게 일을 늦게 하거든요. 그래서 급한 마음에 한국 직원들을 보내고 싶은데 웬걸 트럼프 대통령은 에이치원비 비자 주는 걸 반토막을 낼 정도로 지금 아주 심각한 상태거든요. 물론 대기업한테는 다른 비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엘원 비자라는 건데, 이건 대기업들이 본사에서 미국에 있는 지사로 보낼 때 활용할 수 있는 비자입니다. 그런데 이 엘원 비자를 내는데도 시간이 보통 이, 삼 개월 걸리거든요. 그리고 비용도 수천 달러가 들어가는데 지금 미국에서는 공장을 증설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미국에서 상주하는 그런 직원을 보내고 싶다. 그러면 이, 삼 개월 준비해서 수천 달러 내고 이 엘원 비자를 받는 게 맞긴 한데, 공장을 짓는 동안 한두 달 동안만 필요한 그런 직원이 있다. 그러면 아니 이, 삼 개월 동안 기다렸다가 수천 달러 내고 이거 정말 돈 아깝고 시간 아깝고 지금 당장 급해 죽겠단 말이죠. 그래서 이에스티에이, 에스타로 보내면 칠십이 시간 만에 이십일 달러만 내면 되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이 꼼수를 쓴 거죠. 이에스티에이 같은 걸로 빨리빨리 이렇게 입국 허가를 받다 보니까 이번에 사달이 난 겁니다. 게다가 대기업 직원은 엘원 비자를 사용하면 되니까 그래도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엘지 엔솔 직원 같은 경우는 한 마흔아홉 명 정도가 단속이 됐죠. 근데 이백오십 명이 넘는 자회사 직원이 불법 체류자로 단속 대상이 된 이유가 뭐냐? 대기업은 엘원 비자를 활용할 수 있지만 협력업체 직원은 엘원 비자를 아예 활용할 수조차가 없습니다. 왜? 미국에 지사가 있어야 되는데 협력업체가 미국에 지사까지 만들 수 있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거든요. 그래서 협력업체 직원이 미국에 가려면 진짜 방법이 없어요. 에이치원비 비자를 받으려고 일 년 기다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엘원 비자 받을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 이에스티에이를 활용해서 빨리빨리 공장 짓고 돌아오라, 이런 방식으로 편법을 써왔던 겁니다. 물론 원칙적으로 따지면 편법을 쓴 우리나라의 협력업체 잘못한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도 잘못한 거죠. 하지만 도대체 어떻게 비자를 받아야 이 공사를 공기 내에 완성할 수 있느냐? 사실 미국의 원칙을 다 지키면 절대로 공장 완성이 기간 내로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트럼프는 야, 한국 기업 빨리 미국에 공장 안 줘? 이렇게 겁박을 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빨리 공기를 마치려고 어쩔 수 없이 한국 사람을 보낸 건데 그걸 지금 갑자기 무슨 범죄자, 그것도 중범죄자를 다루듯이 막 다리에 족쇄까지 채워서 갑자기 체포를 간다. 그러니 야, 이거 우리나라 기업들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말 어려운 상황에 빠진 겁니다. 게다가 미국의 이민 당국이 우리나라 기업을 대상으로 이렇게 공포스러운 단속을 한 다음에 뭐라고 선언했냐. 로이터 통신 기사를 보면 이렇게 제목이 돼 있죠. 미국의 이민 당국이 현대 공장 단속 이후에 미국은 더 많은 기업을 단속 대상으로 삼을 것이다 라고 최고 당국자, 즉 top official이 밝혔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대와 엘지 같은 우리나라 기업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다른 나라 기업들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털 거다. 그래서 불법 체류자가 한 명만 있어도 두고 봐. 전부 다 족쇄 채워서 너희들 나라로 다 쫓아내버릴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니까 정부에서 주말에 석방 교섭에 나섰습니다. 미국 정부하고요. 근데 이 석방 교섭이란 단어가 계속 흘러나오니까 전 좀 이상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석방 교섭이란 단어는 보통 중동에 나가 있던 우리 직원들이 납치가 돼서 석방 교섭을 한 적은 있어도 미국의 정부하고 석방 교섭을 한다. 예전 같으면 진짜 꿈에도 생각하지 못할 단어인데 석방 교섭을 하기 위해서 정부가 나섰다. 진짜 세상이 완전히 바뀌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충격적인 뉴스들이 주말에 계속 나왔죠. 그런데 이 석방교섭의 결과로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이 계속해서 구금 상태에 있는 거, 이거는 그래도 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나라로 돌아올 수 있게 됐는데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돌아올 때 추방을 당하느냐 아니면 자진해서 귀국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정부가 미국에 도착하기 전까지 미국의 이민당국 아이씨이라는 곳이죠. 여기서 우리나라 근로자 삼백여 명한테 제시한 선택지는 딱 두 가지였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추방을 당하고 오 년 동안 입국 제한을 당하는 것. 그리고 구금 상태에서 재판을 받아서 네가 진짜로 여기에 머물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한번 재판을 통해서 확인해보자. 이렇게 두 가지 중에 선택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둘 다 진짜 최악이죠. 왜냐? 구금 상태에서 재판을 한다. 지금 우리 한국 사람들이 구금돼 있던 곳 정말로 열악하고 너무나도 진짜 사람이 살 곳이 아닌 그런 곳에 구금을 해놨기 때문에 우리나라 근로자들이 여기에 계속 있는다. 이거 진짜 어려운 선택지거든요. 그렇다고 추방을 당한다. 이 경우에는 오 년 동안 입국 제한을 받는다고 돼 있지만 여러분, 미국의 출입관리소에서 검사를 할 때 만약에 한 십 년 전쯤에 입국 제한을 당한 기록이 있다. 그러면 웬만하면 미국에 다시 못 들어갑니다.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미국에 감히 들어갈 시도를 못 하거든요. 이 때문에 만약에 추방을 선택하게 되면 이게 기록에 영구히 남게 되고, 그러면 우리나라의 기업들은 이제 큰일 나는 거죠. 왜? 이 삼백여 명이 미국에서 공장을 지을 수 있는 핵심 인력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다시 미국에 못 들어가면 공장을 증설하는 기간도 엄청 오래 걸리게 되고, 그리고 제대로 공장을 가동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협상에 나선 우리 정부는 어떻게든 미국에서 구금됐던 한국인이 추방이 아닌 자진 출국 형식으로 자발적으로 나가는 형태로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벌써부터 현대차와 엘지엔솔의 가동 지연이 불가피하다, 이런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거든요. 이번에 공장이 어떤 공장이냐? 현대차와 엘지엔솔이 합작 공장을 만든 건데, 이 합작 공장을 위해서 육조 원을 투자했고 여기에다 삼조 원을 더해서 무려 구조 원 규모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투자를 한 거예요. 이걸 통해서 한 해 동안 전기자동차 삼십만 대 분량의 배터리 셀을 양산하고, 이걸 현대모비스가 배터리 팩으로 만들어서 현대차 앨라배마 공장, 그리고 기아차 조지아 공장에 전기차 배터리 팩을 공급할 계획이었다고 하는데, 만약에 이 공장의 가동이 지연되면 단순하게 배터리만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미국에 있는 우리나라 자동차 공장들이 제때 배터리를 공급받지 못해서 생산 전체에 차질이 빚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또 이 문제를 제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왜 불법 체류한 거냐? 미국인을 왕창 고용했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안 됩니다. 왜 그러냐? 미국인은 일단 이런 제조업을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의지도 우리나라 국민들하고 굉장히 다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진짜 최선을 다해서 이 일이 잘 되도록 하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지만 미국의 근로자들은 그런 의지가 없거든요. 근데 트럼프도 이걸 잘 아는지 트럼프도 립 서비스를 했습니다. 비자 정책에 대해서도 몇 마디 했거든요. 자, 어떤 말들을 했느냐? 한국과 관계가 매우 좋다. 현대차 공장 문제로 한국과의 관계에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비자 문제와 관련해서는 만일 미국에 배터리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없다면 일부 사람들이 들어와서 우리 국민들을 훈련시켜서 복잡한 일을 할 수 있게 해야 한다. 그게 배터리 제조든 컴퓨터 제조든 선박 제조든 뭐든지 우리가 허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다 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도 아는 거죠. 미국인들은 제조업을 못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서 일을 가르쳐 주든지 아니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처음에 일종의 감독을 해서 배터리를 제조할 수 있는 그런 엔지니어들을 미국 내에서 육성을 하든지 하여튼 시간이 필요한데, 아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하면 공장을 제대로 가동하는 것도 불가능하다는 거 트럼프도 잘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발언을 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의 비자 제도가 아주 근본적으로 바뀌지 않으면 이번 문제가 쉽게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자, 미국의 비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이치원비 비자라는 게 있죠. 이건 전 세계인 대상으로 팔만 오천 명밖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심지어 추첨 방식으로 추첨하기 때문에 우리 직원을 보내고 싶어도 이 추첨을 하는 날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협력 업체들은 이 엘원 비자를 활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야말로 우리나라 기업들은 진퇴양난에 빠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트럼프가 유화적인 태도를 보인 거, 이건 바로 비판 여론 때문이거든요. 지금 미국 언론들이 이렇게 비판하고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제조업을 살리겠다고 분명히 선언했는데 핵심 인력을 쫓아내면 도대체 어떻게 미국의 제조업을 살려낸다는 것이냐, 이렇게 미국 언론들이 비판하고 있거든요. 월스트리트저널 같은 경우에 뭐라고 제목을 달았냐? 조지아주의 추방경제학. 이렇게 구월 팔일자 기사에서 아주 명확하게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합니다. 합법적인 직장을 급습하는 것은 범죄 갱단 단속과 달라야 한다. 그런데 범죄 갱단 단속과 거의 똑같이 막 족쇄 채우고 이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비판을 한 다음에 해외 투자를 유치하겠다면서 노동력 풀을 줄이면 미국 경제에 악영향을 줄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스앤젤레스 타임스 같은 경우는 한국이 어떻게 마음 놓고 미국에 투자하겠느냐, 이런 인터뷰를 한 일곱 개는 실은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많은 인터뷰를 통해서 이번에 트럼프의 조치가 자칫하면 한국의 대미 투자를 크게 감소시킬 수 있다고 경고의 기사를 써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이민협의회는 이번 단속이 미국에 투자한 외국 기업 근로자들을 공포에 떨게 하고 커뮤니티를 불안정하게 만들었고 가족들까지 혼란에 빠뜨렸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미국의 주재원으로 나갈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도 정말 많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교육 때문에 미국의 주재원으로 나가는 걸 선호하는 경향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만, 일본이나 독일 같은 경우 미국의 주재원 가는 거 진짜 싫어해요. 제가 경단련, 케이단렌이라고 우리나라의 전경련에 해당되는 곳을 직접 취재 간 적이 있는데, 경단련에서 가장 우려하는 게 뭐냐? 일본 사람들이 미국의 주재원 가는 거 정말 극도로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원자 뽑으면 아무도 안 간다 그래서 강제로 뽑아서 보내는 게 일본의 현실이다. 이렇게 자조적인 그런 인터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 정도로 미국에 안 가려고 그러는데, 이번에 미국의 이민 당국이 이런 일본이나 독일, 뭐 또 다른 유럽의 국가들의 수많은 근로자들의 가족들까지 공포에 떨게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미국의 이민협의회가 강하게 트럼프 대통령의 이민 정책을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칠일에는 조지아주에 있는 현대차 공장에서 미국의 다수의 시민단체들이 연대 시위까지 했거든요. 자, 이렇게 비판 여론이 커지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립 서비스를 한 거예요.
그러면 트럼프는 이렇게 유화적으로 발언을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과격무식하게 단속을 하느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트럼프는 한 해 백만 명씩 불법 체류자를 추방하겠다고 선언했는데 그러려면 하루에 삼천 명씩 추방해야 되거든요. 말이 삼천 명이지 불법 이민자를 어떻게 하루에 삼천 명이나 적발을 합니까? 더군다나 이 삼천 명을 전부 다 진짜 생 불법 체류자에서 적발을 한다. 진짜 어려워요. 왜냐하면 격렬하게 저항을 하거든요. 이 찐 불법 체류자들은 아예 잡혀가면 인생 끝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아이씨이에 저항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씨이가 이런 불법 이민자를 단속하는 과정에서 총기 사고도 여러 번 났고요. 차량으로 들이받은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왜냐? 예를 들어서 남미에서는 정말로 자국에 가면 굶어 죽게 생겼기 때문에 미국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가족들한테 돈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진짜 목숨을 걸고 저항하거든요. 그래서 아이씨이 입장에서는 이렇게 어려운 진짜 불법 체류자를 적발하느니 차라리 단속하기 쉬운 사람들을 지금 현재 노리기 시작한 겁니다. 왜? 실적을 올려야 되거든요. 하루에 삼천 명씩 어떻게든 잡아내야 되는데 이 공약을 못 지키면 트럼프가 어떻게 할까요? 맨날 쪼겠죠. 야, 너희 이민 나고 뭐 하는 거야? 오늘도 못 잡았어? 이런 식으로 트럼프가 맨날 겁박을 할 텐데, 그러다 보니 아이씨이는 쉽게 실적을 올릴 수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노리기 시작한 겁니다. 진짜 불법 체류자, 이 사람들은 저항도 힘들고 한 명 잡는데 수백 명이 동원돼야 되는 경우도 많고 추격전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더 쉬운 먹잇감이 뭐겠습니까? 합법적으로 일단 입국을 했는데 근데 허가되지 않은 활동을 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큰 조직에 속해 있거나 또 한국으로 돌아오거나 일본으로 돌아가는 등 돌아갈 곳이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저항을 하겠습니까? 그러니 아주 쉬운 먹잇감이 바로 우리나라 또는 대만, 일본의 근로자들인 거죠. 그래서 아이씨이가 이제 아예 쉬운 먹잇감만 노리게 되면 앞으로 미국에 투자한 이런 해외 기업들이 제때 공사를 마무리할 수 없는 그런 악순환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미국에는 제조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인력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미국의 인력을 둘로 나눠보면 상위 오 퍼센트, 완전 천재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막 월가에서 일하고 아니면 실리콘밸리에서 새로운 창업하고 이런 사람들도 엄청 많지만 하위 구십오 퍼센트는 제조업에서 반복적인 일 이거 잘 못해요. 이번엔 우리나라가 문제가 됐지만 사실 작년엔 대만이 문제가 됐습니다. 무슨 문제가 생겼냐? 바이든 때 공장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대만에서 오백 명만 데려와서 미국의 근로자 만 명을 교육할 수 있도록 몇 달만 좀 기회를 달라라고 했더니 미국의 노조가 그냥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대만의 근로자 단 한 명도 안 돼. 그 난리를 치는 바람에 대만에서 일 년 동안 그 오백 명을 못 데려와서 진짜 온갖 고생을 했거든요. 이것 때문에 티에스엠씨가 공장을 완공하고도 오랫동안 제대로 공장을 돌리지 못했던 사례가 있거든요. 이게 트럼프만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자체가 갖고 있는 엄청 심각한 문제입니다. 근데 더 큰 문제는 저는 우리나라 같아요. 미국의 공장을 이렇게 계속해서 앞으로 많이 지어야 되는데, 근데 미국에서 비자 문제를 아예 근본적으로 바꿔주지 않으면 이 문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미국의 눈치를 보면서 불법적으로 계속 보낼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미국 근로자로 바꾸면 공장 짓는 게 예를 들어서 삼 년 안에 질 수 있는 걸 육 년, 칠 년 걸려서 원가 부담이 막 두 배, 세 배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과연 미국에 어떻게 공장을 지어야 되는가, 그 본질적인 질문을 이번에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박종훈의 지식한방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